미국과 베네수엘라, 한때는 석유로 끈끈했던 두 나라, 지금은 완전히 등을 돌린 상황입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1999년 우고 차베스가 베네수엘라 대통령으로 취임하면서 모든 것이 꼬이기 시작했습니다. 21세기 사회주의를 외치며 미국의 심기를 건드리기 시작한 거죠. 차베스는 대놓고 나는 반제국주의자다 라며 미국에 맞섰습니다. 미국은 당연히 곱게 보지 않았겠죠. 미국은 베네수엘라의 인권 문제를 지적하며 2015년부터 제재를 가하기 시작했습니다. 베네수엘라는 발끈하며 내정 간섭이라고 맞받아쳤죠. 2019년에는 마두로 대통령의 부정선거 의혹까지 터지면서 상황은 걷잡을 수 없이 악화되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과이도 국회의장을 임시 대통령으로 인정하며 마두로 정권을 압박했고, 마두로는 미국과의 관계 단절을 선언하며 외교관들을 추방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마약 문제까지 불거졌습니다. 미국은 마두로 대통령이 이끄는 태양의 카르텔이 마약 밀매에 연루되었다고 주장하며 체포현상금까지 걸었습니다. 심지어 베네수엘라 군사시설을 폭격하려 했다는 보도까지 나왔죠. 2025년에는 미국 해군 함정을 베네수엘라 해안에 배치하며 마약 퇴치 작전을 벌이는 동시에 정치적 압박을 가했습니다. 경제적인 이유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한때 베네수엘라는 미국에 석유를 엄청나게 수출하는 국가였습니다. 하지만 셰일 석유 기술이 발전하면서 상황이 완전히 역전되었죠. 베네수엘라 경제는 휘청거리고 미국의 경제 제재는 더욱 압박을 가했습니다. 과거 미국의 개입 의혹도 있습니다. 베네수엘라는 2002년 우고 차베스에 대한 쿠데타 시도를 미국이 지원했다고 주장하며 앙금을 드러냈습니다. 미국은 이를 부인했지만 베네수엘라의 의심은 쉽게 가시지 않았죠. 이 모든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미국과 베네수엘라 관계는 나락으로 떨어졌습니다. 현재까지도 양국 관계는 팽팽한 긴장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갈등은 언제쯤 끝을 맺을 수 있을까요?